고민시, 철없던 학창시절 후회, 학폭 절대 아냐, 전문. 배우 고민시, 32가 학교 폭력 가해 의혹이 불거진 지 3개월 만에 직접 입장을 밝혔다. 고민시는 30일 인스타그램 계정에 몇 달 동안 수사 결과만을 기다리면서 하루에도 수십 번씩 끝자락까지 요동치는 마음을 다잡고 또 잡으며 버티고 삼켜냈는지 모른다. 마냥 기다리고 계실 분들을 위해서라도 저의 입장을 밝히는 것이 도리라는 생각이 들어 말씀드린다. 며 장문의 글을 게재했다. 고민시는 학창시절에 대해 일탈을 즐거워하며 철없이 학창시절을 보낸 학생이었음을 그 누구보다 스스로 가장 잘 인지하고 있다. 며 후회하기에 부족했던 만큼 완벽하진 못할지라도 진심을 다해 더 나은 삶을 살아가자는 마음 하나로 지금껏 걸어왔다. 며 여러 가십과 루머에도 감내는 물론이거니와 그저 모든 것이 제 몫이라 여기며 흘려보냈지만 저의 과거가 불완전했다는 이유로 누명까지 떠안아야 할 이유는 결코 없다. 고 말했다. 또 고민시는 인정할 것은 확실히 인정하고 명백히 아닌 것은 아닌 것이라며 단언컨대 저는 학교 폭력을 한 사실이 절대적으로 없다. 고 주장했다. 이어 피해자라 폭로한 이 신원 미상 커뮤니티 글외 학교 폭력 사실 확인을 할 수 있는 뚜렷한 정황은 그 무엇도 없지만 학교 폭력 피해에 있어 정확한 증거 제시가 쉽지 않음 역시 동의하는 바이기에 가해자라며 폭로당한 제가 가해자가 아닌 증거에 뒷받침될 타당성 있는 모든 자료들을 제출해 현재 수사 진행 중이라며 허위 사실들을 포함한 학교 폭력 폭로에 관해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되더라도 진실을 밝혀낼 때까지 멈출 일은 절대 없을 것이라고 강조했다. 더불어 그는 저 역시도 중대한 사회 문제인 학교 폭력에 대해 엄격히 처벌되어야 마땅한 것이라 생각한다. 며 그러나 이를 악의로 역이용하는 것은 본질을 흐려 진정한 학교 폭력 문제의 심각성을 희석시키는 일이라고 전했다. 그러면서 분명 거짓이라 하였음에도 입맛대로 만들어 단정짓고 확정지어버리는 이 온갖 카더라가 난무하는 인터넷 세상 속에서 사람을 무참히 보내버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잔인하고 끔찍한 일인지 이 사실을 부디 부디 모두가 아셨으면 좋겠다. 고 호소했다. 고민시는 지난 5월 학교폭력 의혹에 휩싸였다. 고민시의 중학교 동창이라고 주장한 이들은 그가 학창시절 학폭, 금품갈취, 폭언, 장애 학생에 대한 조롱과 협박 등을 일삼았다고 주장하며 활동을 영구적으로 중단하길 바란다고 했다. 이에 미스틱스토리 측은 배우 본인 등 확인을 거친 결과 학폭은 사실무근이라고 반박했다. 이어 허위 사실을 바탕으로 한 악의적인 게시물로 인해 소속 배우의 명예가 훼손당하고 있다는 점에 깊은 우려와 유감을 표한다. 며 법률 대리인을 금일 선임했으며 민형사상 법적 조치에 대한 검토 및 진행에 돌입했다. 고 법적 대응을 예고했다. 다음은 고민시 입장 전문. 몇 달 동안 수사 결과만을 기다리면서 하루에도 수십 번씩 끝자락까지 요동치는 마음을 다잡고 또 잡으며 버티고 삼켜냈는지 모릅니다. 이제는 더 이상 마냥 기다리고 계실 분들을 위해서라도 저의 입장을 밝히는 것이 도리라는 생각이 들어 말씀드립니다. 일탈을 즐거워하며 철없이 학창시절을 보낸 학생이었음을 그 누구보다 스스로 가장 잘 인지하고 있고 후회하기에 부족했던 만큼 완벽하진 못할지라도 진심을 다해 더 나은 삶을 살아가자는 마음 하나로 지금껏 걸어왔습니다. 여러 가십과 루머에도 감내는 물론이거니와 그저 모든 것이 제 몫이라 여기며 흘려보냈지만 저의 과거가 불완전했다는 이유로 누명까지 떠안아야 할 이유는 결코 없습니다. 인정할 것은 확실히 인정하고 명백히 아닌 것은 아닌 것입니다. 단언컨대 저는 학교 폭력을 한 사실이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피해자라 폭로한 이 신원 미상 커뮤니티 글로의 학교 폭력 사실 확인을 할 수 있는 뚜렷한 정황은 그 무엇도 없지만 학교 폭력 피해에 있어 정확한 증거 제시가 쉽지 않음 역시 동의하는 바이기에 가해자라며 폭로당한 제가 가해자가 아닌 증거에 뒷받침될 타당성 있는 모든 자료들을 제출해 현재 수사 진행 중이며 허위 사실들을 포함한 학교 폭력 폭로에 관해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되더라도 진실을 밝혀낼 때까지 멈출 일은 절대 없을 것입니다. 저 역시도 중대한 사회 문제인 학교 폭력에 대해 엄격히 처벌되어야 마땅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를 악의로 역이용하는 것은 본질을 흐려 진정한 학교 폭력 문제의 심각성을 희석시키는 일입니다. 분명 거짓이라 하였음에도 입맛대로 만들어 단정짓고 확정지어버리는 이 온갖 카더라가 난무하는 인터넷 세상 속에서 사람을 무참히 보내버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잔인하고 끔찍한 일인지 이 사실을 부디 부디 모두가 아셨음 좋겠습니다. 기필코 진실은 반드시 밝혀지게 될 것입니다.